식탁 위에 놓여있던 한 장의 낡은 편지. 종이 끝은 오래도록 누군가의 손길을 버텨낸 듯 희미하게 달아있었습니다. 식은 커피잔 옆 무심히 내려앉은 먼지들 사이에 그것은 조심스럽게 그러나 단호하게 놓여 있었습니다. 탁상시계 초침이 또각또각 묵묵히 시간을 쪼개는 가운데 아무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아무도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방 안을 가득 채운 것은 가슴을 죄어오는 적막뿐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마흔 이후 사람 공부입니다. 오늘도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이런 이야기를 더 많은 분들과 나눌 수 있습니다. 그 자리엔 한 여자가 있었습니다. 고개를 푹 숙이고 어깨를 떨며 두 손으로 바닥을 짚은 채 떨리는 숨결, 흐트러진 머리카락, 움켜쥔 주먹. 그 모든 것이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뒤늦은 후회의 무게라는 것을. 하지만 그 누구도 그녀를 향해 손을 내밀지 않았습니다. 식탁 위의 편지는 묵묵히 그 자리를 지켰고 방 안의 공기는 더욱 무겁게 가라앉았습니다. 언제부터였을까? 처음 금이 가기 시작한 것은 언제부터였을까? 서로를 바라보지 않게 된 것은. 식탁 위에 놓인 커피잔은 더 이상 따뜻하지 않았습니다. 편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그곳에 적힌 글자들은 모든 것을 끝냈습니다. 단 한 장의 종이, 단 한 줄의 문장. 그것만으로도 충분했습니다. 한때는 같은 식탁에 앉아 같은 음식을 나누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한때는 서로를 위해 웃고 손을 잡던 사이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아무것도 남지 않았습니다. 비어버린 의자, 식은 찻잔, 묵묵히 울리는 시계 소리. 남은 것은 오직 늦어버린 후회와 멈출 수 없는 죄책감뿐이었습니다. 한 여자는 무릎을 꿇었습니다. 차가운 바닥에 손을 짚고 고개를 깊이 숙였습니다. 그리고 바닥을 치며 울었습니다. 하지만 그 울음마저도 공허하게 방 안에 퍼질 뿐 아무도 답하지 않았습니다. 그날 모든 것은 조용히 그러나 완벽하게 무너졌습니다. 이야기는 아주 작은 불씨처럼 시작되었습니다. 누군가의 무심한 한마디에서, 누군가의 외면에서, 누군가의 멀어진 발걸음에서 조용히 아무도 모르게 금이 가기 시작한 그 작은 균열에서 이 모든 이야기는 거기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처음부터 그렇게 멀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수진 씨가 이 집에 들어온 날 식탁에는 어머니가 손수 만든 반찬이 가득했습니다. 말갛게 끓인 미역국, 갓 담근 겉절이, 장독에서 퍼온 된장찌개. 어머니는 두 손을 꼭 모으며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입에 맞을지 모르겠네. 그래도 우리 집 정성이야.
수진 씨는 억지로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맛있어 보여요.
하지만 그날 저녁 설거지를 하던 어머니는 수진 씨가 접시 한켠에 남겨둔 된장찌개를 보았습니다. 조금도 손대지 않은 채 남겨진 그것. 어머니는 말없이 물을 틀어 그릇을 씻었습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마음 한구석이 싸늘하게 식어가는 것을 느낄 뿐이었습니다. 시간은 흐르고 사소한 것들이 하나둘 쌓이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가 따뜻한 손으로 건넨 장갑을 수진 씨는 미소 대신 당혹스런 얼굴로 받았습니다.
이런 건 굳이 안 주셔도 돼요.
설날 아침 어머니가 한복을 챙겨주자 수진 씨는 어색한 웃음으로 말했다.
요즘은 이런 거 안 입어요. 불편하잖아요.
가족들끼리 둘러앉아 전을 부칠 때도 수진 씨는 핸드폰만 들여다보았습니다. 아이들은 놀이터로 보내고 남편은 친구들을 만나러 나가고 식탁에는 어머니 혼자만 남았습니다. 조용히 묵묵히 다 식어버린 전을 바라보며 그리고 어느 날 수진 씨는 아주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어머니, 저희 도시로 이사 가려고요. 여긴 저랑은 안 맞는 것 같아요.
어머니는 잠시 식탁 위에 놓인 국그릇을 바라보았습니다. 식은 국물 속에 허공을 비추는 듯한 초점 없는 눈빛으로 잠시 아주 짧은 순간 어머니는 무너지는 듯 했지만 곧 평소처럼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그래라 사는 건 자기들 몫이지.
그렇게 수진 씨는 아이들과 남편을 데리고 도시로 떠났습니다. 남겨진 식탁, 남겨진 빈 의자, 남겨진 다 먹지 못한 찬거리들. 어머니는 그저 묵묵히 부엌을 정리했습니다. 시간은 잔인했습니다. 명절이 와도 전화는 울리지 않았습니다. 생신이 지나도 아무도 오지 않았습니다. 단지 가끔 들려오는 소문만이 어머니의 귓가를 스쳤습니다.
수진 씨네 새 아파트 들어갔다며? 애들 학원도 보내고 남편도 승진했다더라.
그 소식들이 식탁 위에 먼지처럼 쌓여갔습니다. 그리고 점점 식탁은 비워져 갔습니다. 어머니는 그저 조용히 살았습니다. 새벽이면 들녘으로 나가 채소를 따고 점심이면 시장에 나가 작은 장터를 지켰습니다. 저녁이면 빈 식탁에 혼자 앉아 조용히 밥을 뜨고 국을 마셨습니다. 누군가를 원망하지도 않았고 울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그렇게 하루하루를 견뎠습니다. 식탁 위에는 늘 한 잔의 커피가 놓여 있었습니다. 식기 전에 누군가 마셔주길 기다리는 작은 희망 같은 커피. 하지만 그 커피는 늘 식어갔고 늘 남겨졌습니다.
며느리는 남입니다.
그녀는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어머니는 아무 말 없이 그 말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러나 그 말 한마디가 불러온 균열이 언젠가는 모든 것을 삼켜버릴 것임을 아무도 알지 못했습니다.
이야기는 그렇게 조용히 하지만 확실히 비극을 향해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수진 씨가 떠나고 난 뒤 시간은 거짓말처럼 빠르게 흘러갔습니다. 남겨진 집은 점점 적막해졌고 식탁 위의 커피잔도 더 이상 따뜻할 이유를 잃어버렸습니다. 어머니는 묵묵히 집안을 지켰습니다. 정성스레 쓸고 닦은 부엌, 반듯하게 정리된 이불, 장독대에 새로 담근 김치. 모두 다 누군가 다시 돌아올까봐 준비한 것들이었습니다. 혹시라도 수진 씨가 아이들이 언젠가 다시 문을 열고 들어올까봐. 하지만 그 문은 열리지 않았습니다. 명절이 지나도 생신이 지나도 어머니는 식탁 위에 수저를 두 벌 놓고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그 자리는 언제나 비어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지인에게서 전해들은 소식.
수진 씨네 새 집 샀대. 아파트 30평대 요즘 잘 나가는 데라던데. 애들도 좋은 학교 들어갔대.
어머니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저 다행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애들이 잘 산다면 그것으로 됐다고. 그러나 마음 한구석은 알 수 없는 서늘함으로 일렁였습니다. 어머니는 가끔 텅 빈 거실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나는 무엇을 기다리고 있는 걸까?
식탁 위에 놓인 이미 식어버린 커피 잔을 바라보며 봄이 오고 여름이 지나고 가을이 또 왔습니다. 시간은 어머니의 손등에 주름을 새기고 머리카락에 흰빛을 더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누구도 오지 않았습니다. 그해 겨울 어머니는 작은 결심을 했습니다. 텅 빈 기다림을 더는 이어가지 않겠다고. 어머니는 시장 한쪽에 작은 채소 가게를 냈습니다. 직접 기른 상추, 깻잎, 고추를 들고 추운 새벽 장터로 나갔습니다. 누군가는 말했습니다.
어머니 연세도 많으신데 무리하시면 안 돼요.
하지만 어머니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가만히 있는 게 더 힘들어.
그 미소 뒤에는 쓸쓸한 단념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장터 귀퉁이에 놓인 작은 의자, 그 위에 손때 묻은 장바구니, 그리고 장부를 적는 낡은 수첩 한 권. 어머니는 하루하루를 기록했습니다. 며칠치 채소가 팔렸는지, 남은 돈이 얼마인지. 그리고 서랍 한켠에는 여전히 비상금 봉투를 넣어두었습니다. 첫째 아들 가족 비상금이라고 적힌 봉투. 비록 그 봉투를 찾으러 오는 이는 없었지만 어머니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기다림이란 건 끝이 있다는 것을, 떠난 사람은 다시는 돌아오지 않는다는 것을, 식탁 위에 먼지가 쌓여가는 것을 보면서도, 커피잔에 스러진 향을 느끼면서도 어머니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묵묵히 묵묵히 하루를 살아냈습니다.
그저 어디선가 걸려올지도 모르는 전화를 위해 부엌 한쪽에 핸드폰을 두고 가끔 충전선을 확인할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전화는 울리지 않았습니다. 어머니는 깨달았습니다. 그녀가 시집을 버린 것이 아니라 시집이 그녀를 버린 것도 아니라는 것을, 그저 마음이 떠났을 뿐이라는 것을, 그 사실을 인정하는 데는 생각보다 긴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그 긴 시간 동안 어머니는 조금씩 조금씩 자신의 마음을 접기 시작했습니다. 기다림을, 미련을, 소망을. 서랍 속 편지를 접듯 조심스럽게. 이야기는 그렇게 조용히 그리고 돌이킬 수 없이 멀어져 가고 있었습니다. 그해 가을 마을 하늘은 유난히도 높고 맑았습니다. 어머님께서는 조용히 집 안 구석구석을 정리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오랫동안 걸려있던 커튼을 걷어내고 창틀에 쌓인 먼지를 털어내셨습니다. 발걸음은 여전히 느리고 조심스러웠지만 그 속에는 오랜 결심이 숨어 있었습니다. 거실 창가에는 국화 화분이 하나둘 놓였습니다. 장터에서 구해온 조그마한 국화들이었습니다. 따스한 햇살이 식탁 위로 부드럽게 스며들었고 어머님께서는 그 빛을 따라 식탁을 창가 쪽으로 옮기셨습니다. 식탁보를 펼치시는 손끝은 아주 잠시 떨렸습니다. 아무렇지 않은 척 식탁보를 곧게 펴셨지만 손등에 드러난 잔주름은 그 세월의 무게를 고스란히 말하고 있었습니다. 식탁 위에는 여느 때처럼 커피잔이 놓였습니다. 김이 오르지 않는 식은 커피. 그 옆에는 아직도 누군가를 기다리는 듯 빈잔 하나가 조심스럽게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어머님께서는 부엌 찬장에서 낡은 편지지를 꺼내셨습니다. 노란 빛으로 바랜 종이를 펼치고 조심스럽게 펜을 드셨습니다. 그날따라 손에 쥔 펜이 유난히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편지의 내용은 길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짧고 단호했습니다. 긴 세월을 묵묵히 견뎌낸 사람이 마침내 마음을 접을 때의 담백한 결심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어머님께서는 편지를 다 쓴 후 곱게 접어 봉투에 넣으셨습니다. 그리고 서랍 깊숙이 보관해 두었던 두툼한 서류 봉투를 함께 꺼내셨습니다. 봉투 안에는 오래전에 정리해둔 집문서, 땅문서, 은행 통장 사본이 차곡차곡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모든 서류에는 둘째 아들과 둘째 며느리의 이름만 적혀 있었습니다. 수진 씨의 이름은 단 한 줄도 단 한 글자도 남지 않았습니다. 어머님께서는 봉투를 식탁 위에 놓고 커피잔을 조용히 들어 올리셨습니다. 이미 식어버린 커피를 한 모금 삼키셨습니다. 입안을 감도는 쓴맛은 돌아오지 않는 사람을 기다려야 했던 세월의 쓸쓸함과 닮아 있었습니다. 창밖으로는 붉게 물든 단풍잎들이 흩날리고 있었습니다.
바람이 불 때마다 낙엽은 나직이 바닥을 스쳤고 어머님께서는 그것을 가만히 바라보셨습니다. 그날 저녁 어머님께서는 조용히 서류를 정리하셨습니다. 하나하나 다시 확인하시고 서명도 단단히 남기셨습니다. 준비를 마친 후에는 오랫동안 켜두었던 거실 등을 끄셨습니다. 식탁 위에는 편지와 서류 봉투가 가지런히 놓여 있었습니다. 마치 누군가 오기를 기다리는 것처럼 보였지만 사실은 마지막 인사를 남긴 것과 다름없었습니다. 방 안은 조용했습니다. 시계 초침 소리만이 고요를 깨뜨리고 있었고 작은 화로의 불빛만이 어슴푸레 집안을 밝히고 있었습니다. 어머님께서는 그날 밤 평소보다 훨씬 일찍 불을 끄셨습니다. 이불을 가지런히 덮고 손을 가만히 모은 채 누우셨습니다. 두 눈을 감으며 한 번도 입 밖으로 꺼내지 않았던 수많은 말들을 조심스레 마음속에 접어 넣으셨습니다. 돌아오지 않는 사람을 위한 자리는 더 이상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기다림으로 채워진 수십 년의 세월을 뒤로하고 어머님께서는 이제 스스로의 삶을 지키기로 하셨습니다. 밤은 더욱 깊어갔습니다. 식탁 위의 커피는 완전히 식어 차갑게 굳어 있었고 편지와 봉투는 아무도 없는 집 안에서 묵묵히 자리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창밖 들판에는 서리가 내려앉기 시작했습니다. 하얗게 물든 땅 위로 낙엽 몇 장이 나직이 구르고 있었습니다. 마당 끝자락 국화꽃 몇 송이가 남은 바람에 가볍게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모두가 모른 척 지나쳤던 작은 마음이 이제는 더 이상 기다림이라는 이름으로 존재하지 않게 된 순간이었습니다. 식탁 위에 편지를 남긴 지 한 달쯤 지났을 때였습니다. 마을 어귀를 오가는 사람들의 입을 통해 작은 소문이 흘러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가 집도 땅도 다 넘기셨대. 통장도 다 정리했다더라.
시골에서 소문이란 진실이든 아니든 쉽게 퍼지고 깊게 박히는 법이었습니다. 누구도 정확한 내막을 아는 사람은 없었지만 사람들은 이미 확신하듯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그 소문은 생각보다 빠르게 도시까지 전해졌습니다. 그리고 결국 수진 씨의 귀에도 닿았습니다. 수진 씨는 처음에 믿지 않았습니다.
설마 그런 일이 있을 리가 없어.
애써 웃어 넘기려 했지만 이상하게 마음 한구석이 불편했습니다. 자꾸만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참다 못한 수진 씨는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당신 어머니한테 전화 한번 해봐.
하지만 남편은 귀찮은 듯 말했다.
괜찮아, 어머니가 알아서 하신 거겠지. 괜히 신경 쓰지 마.
그 말에 수진 씨는 답답한 마음을 억누를 수 없었습니다. 머릿속은 점점 복잡해졌고 손끝까지 불안이 번져갔습니다. 결국 수진 씨는 아이들을 학원에 맡기고 급하게 짐을 챙겨 택시를 잡아탔습니다. 창밖으로 빠르게 지나가는 풍경을 바라보며 수진 씨는 어린 시절을 떠올렸습니다. 여름방학이면 들리던 시골집, 웃으며 마중 나오던 어머니의 모습.
내가 너무 오래 외면했나?
자신도 모르게 중얼거렸습니다. 비포장도로를 덜컹거리며 달리는 차 안에서 수진 씨는 숨을 크게 들이켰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을 거야. 아직 어머니는 나를 기다리실 거야.
반복해서 자신을 다독였습니다. 그러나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이상하게 불길한 예감이 고개를 들고 있었습니다. 어느새 차는 작은 들판을 지나 오래된 개울 다리를 건너 마을 어귀에 도착했습니다. 수진 씨는 급히 택시 문을 열고 뛰어내리다시피 하여 집 쪽으로 달려갔습니다. 오랜만에 보는 집은 어딘지 모르게 달라져 있었습니다. 마당 가득 들국화가 피어 있었지만 풍성한 꽃밭이 주는 따뜻함보다는 쓸쓸함이 먼저 느껴졌습니다. 현관 앞에 서서 수진 씨는 깊게 숨을 들이켰습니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문을 밀었습니다. 낡은 집 안은 조용했습니다. 식탁 위에는 깨끗하게 정리된 식탁보가 깔려 있었지만 그 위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편지 봉투도 서류 봉투도 아무 흔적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단지 식은 커피잔 하나가 덩그러니 놓여 있을 뿐이었습니다. 수진 씨는 급히 거실을 둘러보다가 부엌 쪽으로 달려갔습니다. 부엌 구석 작은 화로 옆에 쪼그려 앉아 계신 어머니가 보였습니다. 어머님은 고개를 숙인 채 국을 저으시고 계셨습니다.
어머니.
수진 씨는 숨을 몰아쉬며 다가갔습니다. 어머님은 고개를 들지 않으셨습니다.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오직 국물이 끓는 소리만이 부엌을 채우고 있었습니다. 수진 씨는 그 자리에 주저앉듯 무릎을 꿇었습니다.
어머니, 저 왔어요. 이제부터라도 잘할게요.
아무 대답이 없었습니다. 어머님의 손은 여전히 국자를 저을 뿐 눈길 한 번 주지 않으셨습니다.
저 정말 잘못했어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제발 한 번만.
수진 씨는 바닥에 두 손을 짚은 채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땅을 치며 울부짖었습니다. 그러나 그 울음마저 식어버린 부엌 안 공기 속으로 금세 쓰러져 버렸습니다. 어머님은 끝내 고개를 들지 않으셨습니다. 국물 끓는 소리만이 텅 빈 집 안을 메우고 있었습니다. 수진 씨는 그 자리에서 그렇게 무너졌습니다. 눈물과 흐느낌 속에서도 그녀는 알 수 있었습니다. 이제는 무엇을 해도 되돌릴 수 없다는 것을, 돌아올 수 없는 시간을 놓쳐버린 따뜻함을 자신이 스스로 깨어버렸다는 것을. 집 안 어디에도 수진 씨를 위한 자리란 더 이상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식탁 위에 식은 커피잔만이 이 집에도 한때 따뜻한 시간이 있었음을 조용히 증언하고 있었습니다. 수진 씨는 부엌 바닥에 무릎을 꿇은 채 한동안 꼼짝도 하지 못했습니다. 눈물로 얼룩진 얼굴을 들어 어머님을 바라보았지만 어머님께서는 여전히 고개를 숙인 채 국을 저을 뿐이셨습니다.
어머니, 저 정말 잘못했어요. 이제 다시는 안 그럴게요. 제발 한 번만.
수진 씨의 목소리는 가늘게 떨렸습니다. 하지만 어머님은 아무 대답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끓는 국물의 거품이 터지는 소리만이 부엌 안을 가득 채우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수진 씨는 알았습니다. 아무리 울어도 아무리 매달려도 시간은 다시 돌아가지 않는다는 것을, 잃어버린 신뢰는 다시 쥐려 해도 잡히지 않는다는 것을. 수진 씨는 힘없이 바닥에 손을 짚은 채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식탁 위에는 여전히 식은 커피잔이 놓여 있었고 그 곁에 작은 먼지들이 하나둘 내려앉고 있었습니다. 변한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달라진 것은 오직 그녀가 이제 이 집의 식구가 아니라는 사실뿐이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수진 씨는 매주 시골집을 찾았습니다. 주말마다 아이들을 데려오기도 했고 혼자 와서 마당을 쓸고 부엌을 닦고 마당 구석구석을 정리했습니다. 식탁 위에는 조심스럽게 과일 바구니를 올려놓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어머님께서는 식탁 앞에 앉는 일 없이 부엌 한켠에서 국을 끓이거나 장독대를 정리하시며 하루를 보내셨습니다. 말을 걸어도 짧게 대답하실 뿐 수진 씨를 바라보거나 눈을 맞추시는 일은 없었습니다.
다녀갔구나, 비 오겠구나.
짧은 말씀만이 허공에 흩어졌습니다. 수진 씨는 매번 기대했습니다. 혹시 이번에는, 혹시 오늘은 어머님께서 웃어주지 않을까? 하지만 매번 돌아오는 것은 차가운 정적과 묵묵한 무관심뿐이었습니다. 수진 씨는 깨달았습니다. 가족이라는 이름도 사랑이라는 이름도 한번 잃어버리면 다시는 제자리로 돌아갈 수 없다는 것을, 아무리 울고 매달려도 상처 입은 마음은 저절로 아물지 않는다는 것을. 어머님은 꾸짖지 않으셨습니다. 원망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저 조용히 자신의 삶을 살아가고 계셨습니다. 수진 씨는 매주 마당을 쓸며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왜 이제야 깨달은 걸까? 왜 그렇게 쉽게 등을 돌렸을까?
가끔 어머님이 부엌에서 커피를 내리시는 모습을 바라볼 때면 가슴 한쪽이 시리게 아려왔습니다. 식탁 위에는 여전히 커피잔 하나만이 놓여 있었습니다. 더 이상 두 번째 잔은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곧 어머님의 마음이라는 것을 수진 씨는 누구보다 잘 알게 되었습니다. 가을이 지나고 겨울이 오고 다시 봄이 찾아왔습니다. 하지만 집안 공기만은 늘 겨울 끝자락처럼 차가웠습니다. 어머님께서는 여전히 매일 부엌을 닦고 장터로 나가 채소를 팔고 조용히 살아가셨습니다. 수진 씨는 여전히 찾아왔습니다. 텅 빈 마당을 쓸고 식탁 위에 작은 국화꽃 한 송이를 놓아두고 말없이 돌아서야 했습니다. 돌아서는 길 수진 씨는 항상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녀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제는 어떤 말도 어떤 행동도 어머님의 마음을 돌릴 수 없다는 것을. 하지만 그래도 그녀는 매주 시골집을 찾았습니다. 아무 대답을 듣지 못해도 한 번의 미소를 보지 못해도 그 자리에 서 있는 것만으로 어머님께 조금이나마 속죄하고 싶었습니다. 그것이 자신이 할 수 있는 마지막 길이라는 것을. 그리고 어머님께서도 알고 계셨습니다. 그녀가 돌아와도 시간은 되돌릴 수 없다는 것을. 그저 이미 비워진 자리를 조용히 받아들이는 것. 그것이 어머님께서 선택한 삶이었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눈을 맞추지 않아도 식어버린 커피잔이 모든 것을 말하고 있었습니다. 조용히 그러나 완벽하게 어머님은 이겼습니다. 울지도 웃지도 않고 조용히 묵묵히 자신의 자리를 지키며 조용히 모든 것을 이겨내셨습니다. 세상에는 한 번 엇갈리면 다시 맞닿을 수 없는 인연이 있습니다. 아무리 후회해도 아무리 발버둥 쳐도 한 번 식어버린 마음은 다시 뜨거워지지 않습니다. 어머니는 끝까지 소리내어 울지 않으셨습니다. 끝까지 탓하지 않으셨습니다. 그저 조용히 등을 돌리셨을 뿐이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작은 세상을 지키셨습니다. 텅 빈 식탁 위에 남겨진 커피잔 하나, 말라버린 국화꽃 한 송이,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는 긴 세월의 무게. 떠난 사람은 뒤늦게 돌아왔지만 그때는 이미 모든 것이 제자리를 잃어버린 뒤였습니다. 진짜 이별은 울부짖음 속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침묵 속에서 완성된다는 것을. 가장 차가운 거절은 큰 소리나 비난이 아니라 그저 아무 대답도 하지 않는 것임을. 어머니는 조용히 이기셨습니다. 울지 않고 소리치지 않고 미움조차 남기지 않은 채. 시간은 흐릅니다. 계절이 바뀌고 들국화가 지고 다시 피어날 것입니다. 그러나 식탁 위에 놓인 커피잔 하나는 변함없이 그 자리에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누군가는 그 커피잔을 바라보며 깨닫게 될 것입니다. 한번 비워진 자리는 다시는 채울 수 없다는 것을. 진짜 가족은 말로 맺어지는 것이 아니라 함께 걸어온 시간으로 맺어진다는 것을. 이 이야기는 끝났지만 누군가의 가슴 속에서는 오래도록 울림으로 남을 것입니다. 오늘도 마흔 이후 사람 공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사연이 여러분 마음에 작은 울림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인생의 이야기로 당신의 하루에 따뜻한 동행이 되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마흔 이후 사람 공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사연이 여러분 마음에 작은 울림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인생의 이야기로 당신의 하루에 따뜻한 동행이 되어드릴게요. 감사합니다.